자, 오늘은 얼큰한 순두부찌개가 맛있는 닭갈비 맛집을 리뷰해볼게. 오픈 시간에 맞춰서 방문했는데 역시 손님은 있었어. 당연히 소금 닭갈비와 양념 닭갈비를 1인분씩 주문했고 사이드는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막국수를 주문했어. 밑반찬은 딱히 부족한 건 없었고 처음에는 소금 닭갈비를 구워주셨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소금 닭갈비를 먹었는데 오, 생각보다 맛있는데? 살짝 짭조름하면서 부드러웠고 매콤한 소스에 듬뿍 찍어서 먹으면 알지? 다음으로 양념 닭갈비를 구워주셨고 금세 익은 양념 닭갈비를 먹었는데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매콤하니 좋았고 양배추에 살포시 얹어서 먹으면 good! 보글보글한 순두부찌개를 보는 순간 군침 싹 할 수밖에 없었고 한 숟가락 크게 떠서 먹었는데 와, 전문점보다 훨씬 맛있는데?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막국수가 나왔고 쫄깃쫄깃하면서 입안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맛이야. 마지막으로 야무지게 쌈을 싸서 먹으면 끝! 계포동은 장안동에 있고 짭조름하면서 매콤매콤한 숯불 닭갈비를 한번 잡숴봐. 닭갈비 부신전슐랭 오늘도 끝!